우리 이제 소통 좀 해볼까? 소통 좀? 음? 음. 아, 이게 아, 주전자 아니 정수기는 목말라님께서 여기 산은 왜 싫어하냐고 그러시는데, 어, 그거는 이제 뭐 제가 나중에 차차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여러분, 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오늘 받은 후원금 있잖아요. 그것의 이제 일부분은 기부를 하려고 합니다. 제가 또 여러분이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셨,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저에게 많은 도움을 줬지 않습니까? 그 저도 이제 꼭 예전부터 생각은 해왔어요. 뭐 언젠가는 나도 남을 돕고 살아.